창문에 쏙 들어가는 손쉬운 설치로 시원함을 빠르게 선사하는 귀뚜라미 에어컨을 만나보세요. 더운 여름, 복잡한 설치와 높은 전기요금 때문에 고민하셨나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귀뚜라미 원격제어 인버터 에어컨 케이에이에이 삼십오 더블유가 그 해답입니다. 창문형 설치 키트를 통해 누구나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 등급 에너지 효율을 자랑하여 전기요금도 걱정 없습니다. 쾌속 냉방 기능으로 빠른 시원함을 제공해드리니 더위로 힘들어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바로 귀뚜라미 에어컨으로 한층 시원한 여름을 준비해보세요. 경제적이면서도 혁신적인 쿨링, 무풍으로 시원하게 여름을 보내세요. 전기요금 걱정 때문에 에어컨 사용이 망설여지셨다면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찬바람 없이도 시원함과 경제성을 모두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삼성전자 BESPOKE 무풍 윈도우핏 에어컨 에이 더블유 공육 씨 칠일오오 파이브 티 더블유 에이 제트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일 등급 에너지 효율로 전기요금을 절약하고 환급 대상 제품으로 더욱 경제적인 선택을 제공합니다. 무풍 기술 덕분에 직접적인 찬바람 없이도 실내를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으며 친환경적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에어컨과 함께라면 올여름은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시원하고 경제적인 여름을 만끽하세요. 창문에 쏙 들어와 전기세 걱정 없이 시원함을 제공하는 제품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작은 공간에서 더운 여름을 보내며 전기세에 대한 부담과 고장에 대한 불안감을 느끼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이러한 고민을 덜어줄 수 있는 신일 창문형 에어컨 SMA 씨 칠천 디엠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소형 원룸에 최적화된 크기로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육백 와트의 낮은 소비 전력으로 매달 전기요금을 확인할 때 미소를 짓게 되실 겁니다. 또한 신일에서 제공하는 이 년 무상 에이에스로 고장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까지는 전혀 문제없이 잘 사용하고 있지만 말입니다. 이번 여름 신일 에어컨으로 상쾌한 시원함을 준비해보세요.